아, 애정물이요? 사실 애정물이란 얘기 들었을 때 정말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. 네, 애정물은 애매한 토익 문제 정재현 선생님에게 물어보세요의 준말이 되겠습니다. 아, 말 그대로 애매한 토익 관련된 모든 질문을 다 저에게 하시면 되는데요. 어, 실제로 내가 토익 문제를 풀어봤을 때 아, 이런 게 정말 애매했어. 꼭 물어보고 싶어 라는 걸 물으셔도 상관없겠고요. 아니면은 뭐 토익 공부하는 방법 이게 맞나요? 아니면 시험장에 처음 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징크스가 있는데 혹시 이런 징크스를 어떻게 풀 수 있느냐 뭐 이런 모든 토익 관련된 질문 환영하겠고요. 그리고 사실은 토익이 정말 중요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만 그러나 토익 말고도 여러 가지 또 인생에 중요한 문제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혹시나 제가 그런 겪은 것이 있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뭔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면 그런 걸 얘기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네, 그런 고민도 얘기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요. 어, 질문은 사실 올릴 수 있는 곳이 네 군데가 있는데 가장 좋은 곳이 어디냐면 거기 모질게닷컴이라는 사이트 아시잖아요. 그 사이트 왼쪽에 딱 보시면 그 코너가 있을 거예요. 애정물이라는 코너가 있을 건데 그러면 거기를 클릭하셔서 글을 올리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. 만약 그게 아니면 저희 트위터 아시죠? 어, 트위터에 글을 올려주시든지 아니면 또 모질게 트위터도 있고 모질게 페이스북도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올려주시는데 대신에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이 겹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앞에 애정물 질문이라고 딱 그렇게 적어주시면 담당자분께서 잊지 않으시고 어, 그 코너에다가 올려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답변 동영상은요. 사실은 올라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드리면 좋은데요. 네, 근데 동영상이어서 그렇게 항상 찍을 수 있는 것이 아니어서 그래서 우리가 애정물 십구잖아요. 질문 열아홉 개를 모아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동영상으로 그걸, 어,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요. 그래서 대, 그 대비 문제가 올라올 때, 대비 문제의 강의를 보실 때 아마 같이 그 해설도 질문 답변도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전요. 아, 우선 부산 사람이고요. 그리고 예, 그냥 저는 정재현이고요. 아, 정말 영어를 좋아하고 그리고 정말 토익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십 년 넘게 토익을 분석하면서 이 재미있는 토익에 푹 빠져서 여러분에게 토익에 관한 지식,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할지 이런 거 알려드리는 게 너무 큰 기쁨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가장 들으면 기분이 좋고 아, 기쁘다라는 걸 느끼는 게 여러분이 강의를 듣다 보니까 영어가 좀 좋아졌어요 라든지 아니면 아, 토익 진짜 할만합니다 라는 얘기를 듣는 것이 너무 좋고 기뻐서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쭉 같이 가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.